안녕하세요. 웹 frontend 개발자 나르시스 김만규입니다. 서비스에는 여러 가지 도메인들이 존재하고 그 각각의 도메인들은 변화율도 각각 다른데 이것을 잘 격리를 하는 코드를 짜서 시장 변화에 유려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코드를 짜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. 회사에서 저를 아마 스펙트럼이 넓은 사람으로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회사 규모 특성상 한 사람이 많은 일을 소화해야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럴 때마다 기획, 디자인, 개발까지 맡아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고 또 마무리도 한 프로젝트도 있고 해서 스펙트럼이 넓은 사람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아직 부족함이 많고 아직도 더 배워야 할 게 많이 남아있어서 근 몇 년간은 넓은 방면으로 프로젝트를 시도하는 회사에서 경험을 쌓고 싶고 어느 정도 경험을 쌓았을 때 그리고 내 역량이 충분하다고 느꼈을 때는 서비스를 주로 하는 기업에 들어가서 또 그곳만의 경험을 느껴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컷!
휴.